자, 실력 up 180번이야. 180번. 자, 2차 방정식 이거의 두 근이 모두 3차 방정식 이거의 근이 된대. 맞지? 이때 PQ를 구해서 P 더하기 Q 값을 물어본대. 자, 보자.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p는 제로의 두 근, 여기 있는 두 근이 모두 여기 있는 두 근이 x세제곱 마이너스 3x의 제곱 플러스 qx 플러스 2는 제로의 근이 된대. 자, 그러면 위에 있는 두 근은 그냥 둬봐. 알파 베타라고. 맞지? 그럼 여기 있는 알파 베타하고 여기 있는 알파 베타가 같다잖아. 여기 있는 두 근이 여기에 근이 된다는 거니까. 맞지? 그럼 여기 있는 세 근, 맞지? 세 근이라고 하는 게 알파하고 베타는 일단 가지고 그 다음에 나머지 한 근을 감마라고 두면 되겠다. 맞지? 자, 됐어? 그러면 이제 보면은 자, 위에 있는 식에서, 맞지? 위에 있는 식에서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하니까 우리 뭐 알파 더하기 베타, 즉 근과 계수관계 쓸 수 있지? 우리가 뭐 P하고 2, 마이너스 2가 나와 있으니까 근이 나와 있고 계수 저기 P를 모르니까 근과 계수관계 쓰는 거야. 알파 더하기 베타는 마이너스 a분의 b가 되어서 2. 그 다음 뭐 알파 베타라고 하는 건, 맞지? 알파 베타라고 하는 건 뭐 P가 되겠네. 됐어? 밑에 적을까? 아니면 이렇게 해서, 맞지? 쟤를 지우고 지우고 여기 쓰자. 자, 다시 알파 더하기 베타라고 하는 건 2가 되고 알파 베타라고 하는 건 뭐 P가 되네. 자, 옆에 있는 여기는 3차식에서 근을 알파 베타 감마니까 똑같이 쓰면 돼. 맞지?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라고 하는 건 마이너스 a분의 b가 되니까 3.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라고 하는 건 a분의 C가 되니까 뭐 Q. 그 다음 뭐 알파 베타 감마라고 하는 건 얼마? 마이너스 a분의 b, a분의 d가 되니까 마이너스 2. 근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여기는 알파 베타라고 하는 게 여기는 알파 베타랑 같다니까. 근데 중요한 건 여기는 알파 더하기 베타랑 여기도 알파 더하기 베타가 있지. 아, 갖다 쓰면 되잖아. 맞지? 얘가 얼마래? 2래. 그럼 감마가 얼마인데? 1이네. 바로 나오네. 맞지? 따라서 감마는 1. 맞지? 그 다음에 알파 곱하기 베타가 P래. 그럼 여기가 P지. 그리고 감마는 아까 1이라며 얘가 1. 그 다음 뭐야? P 곱하기 1은 P지. 그럼 얼마? P는 마이너스 2네. 바로 나오네. P는 마이너스 2. 그럼 Q만 구하면 되겠지? 알파 베타가 P래. 맞지? 알파 베타가 P. 그 다음 감마가 1이었잖아. 그럼 여기 있는 식을 한번 바꿔보면 알파 베타가 P였고 근데 그 P가 마이너스 2지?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2야. 마이너스 2 더하기 베타 감마인데 감마는 아까 얼마였어? 1이었지. 그러니까 여기 자리가 1, 1로 바뀌어. 그럼 뭐야? 베타하고 알파 남으니까 얼마? 알파 더하기 베타가 되고 알파 더하기 베타는 또 얼마였어? 아까 2였지. 그래서 우리가 저기 있는 2를 이 자리에 2를 넣으면 마이너스 2 더하기 2가 되어서 얼마? 0이 되고 얘는 Q가 되네. 아, P는 마이너스 2, Q는 0이 되어서 얼마? P 플러스 Q라고 하는 건 <laughs> 계속 녹색으로 적었다. P 더하기 Q라고 하는 건 마이너스 2 더하기 0이 되어서 얼마? 마이너스 2가 되겠네. 됐나? 끝.